찌뜨까.
이거 뭐야!
고사리? 이건가? 아닌데.
뾰족하게 생긴 거 이거 아니요? 어, 네.
그리고 철도 있어야 돼요, 저희.
네, 현금 박치기요. 어, 코인, 코인 세 개입니다. 직업 코인. 이거는, 오, 이거는 통일. 가위로 캐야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내가 이거 집에 갔다 올게.
네. 어, 그러면 저는 그거 뭐지? 사막 가서 물병 만들 준비를 할게요.
예.
모래를 캐 올게요.
응. 뭐야, 다 했나, 이분?
어, 이 뭐야? 이거 모래가 아니라 점토네, 여기는.
뭐야?
사막은?
님 뭐 하세요? 이 사람 일 시켜놨는데 이거 놀고 있네?
저런.
뭐야? 내 돈! 정, 정리 말고 이것부터 해야 된다니까!
안타깝군요, 정말.
이것부터. 아, 아. 야, 붙어. 응. 이 망치는 저 위에. 응. 어, 아니에요, 아니요. 제가 이거랑 내가 이거 석탄, 석탄, 석탄이랑 왜? 응, 약 이십, 횃불, 횃불 이십칠 개 끝.
그리고 유리병 하려고 왔는데 여기가 전부 점토인데요.
응. 그리고 막대기 열세 개도 있어야 돼가지고 막대 열세 개.
잠깐만. 모래.
막대 열세 개. 그리고 어, 철개 여덟 개. 올 수밖에 없었어. 여덟 개. 그리고 어, 이제 이게 당신이 물병 구하고 이제 고사리 사십일 개 구하면 되거든?
저 모래 캐는 중. 어떤 거요?
고사리 사십.
고사리?
<laughs> 고사리. 일단 내가 가위 하나는 만들어 갈 거거든? 이거를 아까 거기 숲에서 한번 캐보는 게 나으려나?
그지 그지 그지.
어, 뭐야? 끝났다고? 아니, 이 사람, 아니 십 분 동안, 아니 개날벅인데?
날먹이네, 날먹. 이 가격만 올랐어.
아니 나 이거 청경단에 이거 무늬 넣어야겠는데 이거?
빨리 컴플레인 한번 넣어봐요.
아니 진짜로 창고 정리를
그럼 못 참지. 빨리 빨리 컴플레인 넣어요.
아니, 십 분 동안 뭘 한 거야, 이거? <laughs> 아니, 뭐지? 야, 이거 집에 안 오면 이거 당할 뻔했네, 이거. 나 이 문의 넣어야겠어. 아니, 청경단 나으리?
네네.
아니, 제가 지금 청경단 이거 방금 맡겼는데 그분이 제가 잠깐 집을 비운 사이에 놀고 있는 것을 목격했거든요?
네네.
근데 이분이, 이분한테 그거 망치를 두들겨 달라고 했는데 뭐 해, 해놓은 게 없네.
그 청경단 상자에 없나요? 앞에?
처-, 청경단 상자가 없는데요?
상가 앞에?
아예?
아, 그 띵님 상가 안 상자에 다 넣어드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요.
다 세공하고.
이, 이, 이게 십 분 동안 한 거래요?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아, 네네. 혹시 이게 십 분 동안 한 걸까요, 유진님?
이걸
어, 네. 십 분 동안 하네요.
십 분 동안 망치만 두들겼는데 이거밖에 못했다고요?
그게 십 분 동안 망치도 두들기고 상자 정리도 하고 라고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
아니, 상자 정리도 한 것도 없어요. 아니, 당신 양심이 있습니까?
<laughs>
아니, 양심이, <laughs> 아니, 아니, 지, 진짜로 십 분 동안 이거 내가 한 이 분이면 할 것 같은데.
저희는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그렇겠죠. 아니, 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아니, 아니, 이게 복불복이네. 이게 좋은 일꾼이 따로 있어. 야, 복불복이야, 이게.
아.
어. 그,
스마트한 친구가 따로 있구만.
어, 어, 어. 나 일단은, 아유, 나 너무 어이가 없는데, 나 위험한 가서, 산 가서 나 고사리 캐볼게.
오케이, 오케이. 그 몇 개였죠? 그 유리병?
유리병 한 개였던 것 같아요. 야, 이거 금방 모으겠는데, 이거.
고사리 많아요, 거기?
어, 엄청 많은데? 사십일 개 금방 모으겠는데.
아, 그래요?
아니, 나, <laughs>
그럼 저 바로 그, 가위 들고 갈게요.
아니, 지금 어안이 벙벙, 벙벙하거든, 지금?
네네네. 왜요? 배째라고 하던가요?
어, 뭐, 뭐 열심히 했다는데 뭐 할 말이 없지, 뭐, 어떡해.
그지, 그, 그 사람 입장에서 최선이었을 수도 있지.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어쩌겠어.
뭐, 그거, 모든 사람이 뭐, 어, 예.
어,
아유,
그지, 역지사지로다가 그럴 수 있지.
어, 그럴 수 있지.
저도 캐는 중.
이렇게 고사리, 이게 고사리지?
어우, 두 개씩 나오네.
왜 안 나와, 이거? 밑에를 캐야 되나봐? 위에를 캐면 안 되고. 어.
이게 캐는 것도 이게 기술이 필요하네, 이게 고사리가. 야, 이거 진짜 보물지도 없었으면 절대 못 풀었다, 저거. 그걸 풀어보겠다고 거기서 뭐라 했더라.
그니까 와, 저런 건지. 오.
뭐, 뭐가 사십일 개다 어쩌고저쩌고 했었잖아, 그때.
그지 그지.
음.
말도 안 되는 개소리였어.
개소리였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코인들 다, 다 그냥 다 잃을 뻔했네, 사십일 개.
그지 그지.
<laughs> 미쳤네, 진짜로.
<laughs> 그러네.
그러니까 미쳤네. 그거 했으면 미친,
와. 와, 선동한 사람 진짜 미친 거다. 어이 깜짝이야.
어, 미, 개뻘짓 할 뻔했다.
저 열일곱 개 모았어요.
뭐를요?
고사리.
어, 갑시다. 다, 다 됐어요. 그러면 끝났어요. 물병이라고 써 있었는데, 물병.
물, 물병, 물 채우면 되지 또.
어.
어, 양띵님 흔적이다. 저거 놓치면 안 돼.
아, 네, 네, 데리러 갈게.
안 돼, 깨져, 깨져.
어, 가, 가, 가. <laughs> 아이, 뭐, 뭐야. <laughs>
급했어, 급했어. <laughs>
네, 오방녀 먹을걸.
어,
빨리 달려지는데.
물병. 어디지? 양띵님? 아, 가 계시구나.
와, 진짜 쩐다. 해석되어 보이는 거. 요거 불의 기운, 여기는 횃불 넣으면 되겠죠? 이십칠 개?
그주, 그주. 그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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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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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쩐다.
야, 이렇게 됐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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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이건 뭐죠?
그러면은 이게 물일 거 아니야, 이게 물.
물병 넣어볼게요.
응.
호잇?
아닌가 봐. 여기가 아닌가 봐.
어? 그런가?
어, 요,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야.
오, 뭐야?
어, 이게 그리고 융통성 있게 돼 있네. 이거 고사리, 고사리 내가 이거 줘볼게.
아, 그냥 여기요.
이거 삼십육 개. <laughs> 아니, 책임 전가가, 어, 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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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했구만. <laughs> 아니, 잘못하면 또 다시 캐야 되니까.
아, 그치. 어, 이거 다시 돌려주기까지 하네, 이거?
잠깐만요. 물병 버리고. 자, 사십일 개.
이게 막대기인가, 그러면 이거?
어, 어, 여기.
어.
오! 막대기 마지막 여기.
어, 여기, 여기.
오!
헉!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일단 필요 없는 거 다 버리고.
사람들한테 다 들렸겠어.
아니야, 여긴지 모를 거야. 오!
어, 어, 뭐야, 어, 와!
오! 빨리 가죠, 빨리 가죠. 어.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와, 미쳤다.
어, 뭐야?
여기는
책가기 펜, 이게 뭐야? 책가기 펜?
어? 아니, 이거 쓰-, 글이 써있는데 어, 다 똑같은 얘기 같아.
뭐래요?
이곳에 잠들어 있다던 보물들은 없다?
아.
다만 여기는 그곳에 가는 통로 역할을 하는데 그 통로를 찾아야 된다. 이곳에 대한 통로는 어르신들의 말로 이렇게 이어져 왔다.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뛰어내리면 금성천하의 길...
따라와. 이야! 어? 오!
뭐야! 그거 맞아?
빨리 와! 빨리 와! 딱 봐도 이거네.
와, 미쳤나봐.
다 읽을 필요 없어. 딱 봐도 이거였어. 책은 다 여기 버리죠.
어, 기다려, 기다려. 그러면은 버릴 테니까 말 타, 말 타.
칠흑 같은 어둠? 딱 봐도 여기지. 얼마나 맛있을까?
이거
<laughs> 자, 알죠? 저희 룰.
알지, 알지.
반 개씩이에요.
자, 딱, 어?
하나.
자, 가자고. 이거 딱, 다, 이거 딱 그, 딱 코 맞는 거 같지?
와.
와, 코인 개수 봐.
그죠, 그죠. 와.
와, 너무 달달해. <gasps> 미친 거 아니야?
와, 장터협전 마흔 개 나왔어!
와, 와, 미쳤어. 무작위 돈 지급소. 와, 사만 원 달달해. 와, 씨, 어떡해.
와, 강화, 강화초 스무 개 나왔어. 미쳤다, 여긴 진짜. 언제 와도 너무 달아.
와, 미쳤다, 진짜. 와, 달다. 야, 너무 달콤해. 이 맛이지.
아, 나 침 나와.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어, 나, 나 침 나와.
와, 이 맛이지. 와, 어떡해.
와, 돈, 돈 이십만 원.
어떡해. 미쳤나봐.
와, 장터협전 또 사십 개 나왔어.
아, 장터협전 왜 나는 안 나와? 나도 장터협전 먹고 싶다. 어, 나, 나왔다. 나왔다. 다섯 개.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오, 오, 오. 와, 진짜 미쳤나 보다. 어떡해? 너무 좋아.
와, 망치 많아요, 양띵님?
아, 지금 좀 다 떨어져 가요.
저는 다 떨어졌어요. 몇 개 남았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남았어요, 저는.
아, 어떡해.
양띵님은요?
아, 이거 저, 저는 잠깐만요. 한번 다 깨볼게요. 일단 갖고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갔다가 또 와야지 뭐.
어, 갔다 와야지. 아무도 모를걸? 여긴지?
음.
우리가 여기 깨고 있는 거.
그리고 어차피 망치 푼 게 없어, 우리 말고.
어? 아, 나는 딱 한 개 부족하다.
왜요?
한 개.
아, 땅굴 가야겠구만, 이것도.
아, 어떡해.
땅 파러 가죠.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그래야지 뭐. 잠깐만. 요쪽, 요쪽 뭔가 마렵지 않아요?
아,
여기?
어? 어?
아, 여기로 와지네. 여기로 와죠.
설마?
어, 여기 복귀, 복귀하는 곳.
아.
아.
아, 맛있었다.
너무 맛있다. 어떡해? 또 먹고 싶은데?
양, 양띵님.
아, 예.
아, 또, 또 모아야죠, 저희.
아, 저 광산 캐고 있을게요. 광산 캐고 있을게요.
저도, 저도.
예, 광산 한번 캡시다, 우리.
저도 광산 가.
어. 아, <laughs> 진짜 너무 재밌다. <laughs> 이거 하경촌 한번 갔다 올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러면, 아, 맞다. 저 양띵님한테 책 쓸 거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뭐죠? 어? 나한테 책 쓴다고?
저, 저 개인 사, 개인 광산 발견했었거든요.
뭐요? 아, 개인 광산, 아, 그, 대장장이 광산이요?
예.
아, 그거, 아,
아, 별, 별론가 보다.
똥내 나네요.
아, 그, 그 아니면 그 거기 근처에 뭐 이상한 구멍 같은 거 있었는데 그거까지 끼워 팔면 어떻게 사시나?
네. 구멍이요?
네.
구, 구, 무슨 구멍이요?
몰라요. 이상한 큰 구멍이 있었어요.
동굴 아닌가, 그거?
아니요. 밑으로 수직으로 꺼지던데?
수직으로 꺼지는 동굴? 그거는 처음, 그거는 처음 듣는데?
뭔지 궁금하죠? 미로 그 그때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그 이 층짜리 괴물광산? 거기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아, 한번, 한번 써주세요. 갖다 놓 와보, 갖다 놓 와볼게. 또, 뭐, 후추, 후추 씨가 나한테 이상한 거 팔린 없고. 어.
알겠어요. 그러면 이따 바로 적을게요.
아우, 이거 얘네들 뭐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이따 봐요.
아니, 아니, 후추, 후추 씨.
예예예.
그, 망치 말이요.
네.
어떻게 할게요? 여튼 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우리 내가, 내가 엄청 좋은 곡괭이가 있는데 이 곡괭이를 통해서 내가 그 청령단을 한번 보낼 테니까 한 번 더 망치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죠, 그죠. 예예예. 아, 당연하죠. 비율 그대로 하면 되지 뭐.
어, 그러면은 제가 이거, 아씨, 왜, 왜 그러냐면 이게 아까 전에 황금 항아리 하나 남았잖아요. 난 그게 너무 깨고 싶은데. 아니다! 아니야, 그거 그냥 후추씨 줄 테니까 그거 후추가 그거까지 깨줘요. 나는 그거 어차피 다시 안 갈게요, 그냥. 어, 그냥 가져요, 그거 한 개.
이? 아니, 그 나눠 가져도 되는디 그거는?
아니, 내가 그거 한 개 깨겠다고 거기 가는 게 아까워서.
아, 그럼
어, 나 그, 나 한 개 남았었잖아, 그거. 황금 항아리. <laughs> 근데 그거, 어.
그러면 저, 저도 집에 있는 게 일곱 개밖에 없네요.
아, 그래요? 어, 아,
예. 그래가지고 저도 어차피 땅굴 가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러면
예예.
그거 남겨놓을까요?
남겨주는 게 아니야. 그 깬 다음에 나 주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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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laughs> 아니야. 아예 둘이 가기에는 어, 어.
그러면 철이랑 그만큼, 어, 그만큼 캐라고, 철이랑, 응.
아니 동선이 좀 그, 아, 이해하죠, 이해하죠.
아이, 아유, 내가, 어, 착각했네.
한 개여가지고 어 이게 이게 한 개여가지고 좀 가기가 좀 시간이 좀 그, 그러네 이게.
음, 아이고,
응. 못 못난 부탁이긴 한데.
알겠어요. 그러면, 아유, 당연한 부탁이죠.
응.
그, 하나가 해도 되는 거 굳이 둘이 가야 되나?
응. 어, 그니까 어 여튼 그럼 고마워요. 그거 너, 깨고 뭐 양심껏 뭐 나온 거 있으면은 뭐 내 거 상자에 넣어주면 나야 고맙고.
아이, 그럴게요.
응.
그럼 이따 봐요.
아, 아, 예, 예. 어, 야, 이거 이렇게 쓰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 혹시 청경단 말고 탄경단 아세요? 탄경단?
한경단이요? 그게 뭐예요?
석탄을 기가 막히게 잘 가져오는 사람들을 탄경단이라는데 석탄이 필요하신 것 같아가지고.
어? 아, 저 석탄 뒤지게 필요하죠.
아, 뭐 얼마나 필요한데 석탄이.
아, 저는 일단은 책을 만들려면 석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뭐 얼마 얼마나?
네, 석탄으로 글씨를 켜야 돼.
어, 어.
그냥 한 번 만들 때마다 다섯 개가 들어가요.
어.
저는.
그러면 막 석탄이 막 두 세트가 있으면 입이 찢어져?
아이, 그럼요. 찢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죠, 저는.
그러면은 내가 석탄 좀 구해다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나랑 딜을 할 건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
네네. 아, 근데 제가 지금 솔직히 말하면 딜을 뭘로 해야 될지를 모르겠거든요. 저한테서 필요한 게 있으신가요?
나는 코인 있으면 좋지.
아, 코인으로 석탄을.
어, 코, 어, 석탄을 코인으로 좀 바꿀 수 있나? 아니면 돋보기 만드나? 돋보기는 재료가 뭐가 들어요?
아, 돋보기는 어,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모래를 구워야 돼요.
아, 모래를 구워야 돼.
유리가 있- 그치 그치.
아,
유리랑 철괴 하나도 필요해.
그러면 철개를 내가 지원을 해줄 테니까 모래만 구워줘서 석탄 열 개당 돋보기 하나 어때야? 철은 내가 줄게.
아니 근데 철괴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지금 넘치긴 하거든요.
아, 그러면은
유리만 캐다 주시면 예.
내가 석탄도 캐러 가야 되니까.
아 그러네.
응, 그래서 그러면은 사실 나는 돋보기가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일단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러면 돋보기가 근데 아이 뭘 필요 아, 갖고 있는 이유를 알겠네. 딱 보니까 이거 뭐 어디서 막 이상한 거 주워왔나 본데 갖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양띵 그런 생각 안 해. 원래 필요할 때 즉석 즉석에서 바로바로 찾거든.
알았어. 그러면은 돋보기의 힘을 한번 보자. 그걸 보고 석탄 개수로 정해. 어때? 돋보기 내가 고대 코인 있거든? 돋보기 한번 긁어보자.
그렇죠?
그거로. 그래서 어, 이게 어느 정도 효력이 있는지 보자고.
어때요?
그래요, 그래요. 뭐 한번
어, 어, 내가, 내가, 그, 그럼 내, 그러면은 내가 상점으로 갈게. 잠깐만, 상가로.
돋보기가 지금 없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금방 캐올게요, 유리를.
어, 내가 내 상가로 가기 눌러가지고 가볼.
그렇죠? 잠깐만요. 아, 뭐 여기 여기가 그거 아닌가? 아, 여기 점토네, 심지어. 여기 그거 있어요?
뭐요?
모래지형?
어, 있는데?
모래지형이 어디요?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어, 그거 내가 양띵 유튜브 봐야 되는데.
아, 아 그거 좀 걸리나?
어쩌지?
잠깐만요. 아, 지금 제가 또
바닷가 쪽? 물 쪽? 물 쪽 가보는 거 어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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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그 돋보기 재고만 만들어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예, 예, 알겠어요.
네네.
그러면 호롱불로다가 한번 석탄이 얼마나 구해지는지 한번 해볼까요? 주술사 코인 열 개 든다 했지. 어, 주술사 코인 넉넉한데? 주술사 코인 열 개 넣어서, 어? 뭐야? 맞다, 얘 있었는데. 그, 그리고 호롱불 하나? 호롱불. 뭐야, 루태 불쌍하네?
역시 부자님이십니다. 왜 귓속말이 안 오나 했어요.
아이, 뭐 얼마나 필요한데요?
어, 일시불로는 칠십이 필요하긴 한데요.
왜? 칠십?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 나비를 잡으면 나비한테서 한 번에 막 다섯 마리 잡으면 오만 원 벌고 만 원 벌거든요.
예.
근데 이 나비를 확률적으로 확률을 높이면 두 마리씩이 나와요.
예.
근데 그러면 이게 두 배씩으로 벌리잖아요.
예.
근데 이거 아마 십 분에 제가 빨리 벌면 오만 원은 버는 것 같아요.
오.
근데 이제 그거를 더 빨리 벌게 하는 확률을 칠십만 원을 사면 더 더 더 빨리 벌겠죠? 그래서 돈을 빌리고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아예 내가 직접 벌어서 확률을 올리는 것보다는 아예 빌린 다음에 버는 게 빠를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러면은, 그래서 칠십만 원을 주면은 투자를 해보면은 대박이 날 것 같다? 그래서 칠십을 빌려달라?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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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